온통 꼬마 김밥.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이요.
지금 주문하시면 이십 분 정도 걸리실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헐! 잠시만요.
네네네네.
아, 결국에는 커피숍을 모두 포기하고 롯데리아 커피 마시러 갑니다. <laughs> 귀여운 군인 아들들이 <laughs> 다 휴가 나와가지고 어, 커피숍에 사람이 아침부터 꽉꽉 차 있네요. 인제에 있는 설악산 국립공원 십이선녀탕을 아시나요? 설악산 국립공원 십이선녀탕은 아름다운 자연경관으로도 유명하고 초보 등산 트레킹 코스 그리고 맑은 계곡으로도 유명한데요. 오늘은 무더운 여름을 이겨낼 수 있는 십이선녀탕 계곡을 찾아갑니다.
자, 오늘 여기 어디인가요?
어, 오늘 여기는 짜잔! 오랜만에 산적부부 설악산. 네, <laughs> 오늘 산적부부는 오랜만에 설악산에 왔습니다. 여기는 십이선녀탕 입구이고요. 출발해 볼까요? 레고레고!
자, 오늘의 코스 알려주세요.
어, 오늘 코스는 여기 남교리 탐방지원센터에서 출발해서 여기 응봉폭포, 용탕폭포 지나서 대승령 올라갔다가 여기 대승폭포 보고 장수대 탐방지원센터로 하산합니다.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
어, 시간은 한 다섯 시간 삼십 분에서 여섯 시간 정도 걸리고요. 한 십일 킬로미터 정도라고 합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고!
레고 레고! <laughs> 어, 이게 설악산 십이선녀탕은 여름에 꼭 한번 와봐야 되는, 어, 와봐야 되는 트레킹 코스로 유명합니다. 사실 오늘 날씨도 너무 덥고 <laughs> 해서 사람이 되게 많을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근데 생각보다 사람이 너무 없어요. <laughs> 당황했습니다.
어, 사실 남교리 탐방지원센터는 설악 대종주의 시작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새벽에 사람들이 많이 출발을 하거든요. <laughs> 저희가, 어, 설악을 다 뭐 타보고 있는데 여기가 저희가 퍼즐 맞추기처럼 남아있는 코스가 여기서 장수대 분소까지거든요. 저희가 대승령까지 귀때기 총봉에서 왔다가 깜깜할 때 <laughs> 내려가가지고 대승폭포를 못 봤거든요. 오늘 드디어 <laughs> 대승폭포를 보게 됩니다. 아, 본업이 바빠가지고 <laughs> 바빠가지고 오랜만에 산으로 옵니다. <laughs> 설악산이다! <laughs> 와, 여기 봐. 어, 중간중간에 이렇게 너럭바위가 많아가지고 사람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이 아주 아주 많습니다. 사람들이 다 소풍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어, 탐방지원센터에서 한 이 킬로미터까지는 이렇게 평지로 육산으로 오기 편하게 되어 있고요. 이제 여기서부터 한 이 점 이 킬로미터까지 복숭아탑까지는 이렇게 계단이 있습니다.
이제 슬슬 이제 계단이 나오기 시작하네.
에, 슬슬 이제 설악산의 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laughs> 올라가 볼게요.
설악산.
<laughs> 근데 여기까지 오는데 진짜 이게 계곡을 따라 걸으니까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땀이 안 났어요. <laughs> 땀이 안 났어. 근데 땀 없지? <laughs>
어, 기름만 있어.
어, 여기는 흑백교입니다. 흑백교가 왜 흑백교냐면 짜잔! 여기 밑에 바위가 여기가 흑, 여기가 백, 이렇게 해서 흑백교라고 합니다. <laughs> 짜잔! 여기는 응봉폭포입니다. 응봉폭포까지 오는데, 어, 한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어, 그래도 비가 많이 안 와서 아예 나 물이 없을 줄 알았는데 물이 있다.
십이선녀탕은 총 열두 개의 탕이 있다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그러나 탕과 폭포의 개수는 계절, 계곡의 수량, 바라보는 위치에 따라 다르다고 하며 지금은 여덟 개의 탕이 존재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 이쁘다. 이끼, 이끼. 그 가리왕산 거기 같은데? 와, 여기가 거긴가 봐. 이 사람들이 여기서 많이 쉬면서 이렇게 간식이랑 점심 먹는 곳이거든요. 우리도 여기서 점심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쪽으로 갈까? 또 계곡에 왔으니까 바람도 시원하고 <laughs> 발을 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발가락 못생겨가지고.
자, 오늘 점심은 아침에 인제 원송에서 산 김밥 되겠습니다. <laughs> 하트김밥. 맛있어.
와, 진짜 시원하다.
음. 차가워. 음, 물 들어와.
발이 온다, 얼어.
밥 먹고 <laughs> 소화시키고 왔습니다. 이제 복숭아탕까지 영 점 일 미터 남았습니다.
영 점 일 미터가 아니지.
아니야?
어, 영 점 일 미터가 어떻게 되냐.
그럼? 이제 그 유명한 복숭아탕, 용봉탕, 아니 용탕폭포.
용봉탕이라고 하면 어떡해.
<laughs> 용탕폭포. 어, 이게 자연이 빚은 아주 너무너무 멋진 조각품입니다. 여기에 왜 복숭아탕이냐면 복숭아를 반으로 이렇게 딱 잘라놓은 그런 모양이어가지고 복숭아탕이라고 한답니다. <laughs> 아, 뭐. 재빠르네. <laughs>
이놈.
아, 귀여워.
빠르군, 이놈.
<laughs> 와, 물 색깔 봐라.
물이 초록색이야.
아, 진짜 저기 들어가서 좀, 아, 물놀이 하고 싶다.
잡혀가. <laughs> 어, 우리는 이제 남교리 탐방지원센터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 왔고, 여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세 시간 칠 분 걸렸습니다. 점심시간 포함. 어, 이제 대승령까지는 삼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렇게 복숭아탕까지는 이렇게 아이들하고 같이 물놀이, 하-, 물놀이 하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트레킹 같은데, 이제 복숭아탕 지나서 대승령 가는 길은 우리가 그 익히 알고 있는 약간 서북능선, 어, 그 설악산 서북능선의 그 기운이, <laughs> 기운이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습니다.
서북능선. 아, 여기가 설악산인지 몰랐어.
<laughs> 자, 설악산 서북능선 느끼로 삼 점 육 킬로미터 가봅니다. <laughs> 복숭아탕까지가 좋았다. 아, 서북능선! 오랜만에 불러봐. <laughs> 서북능선까지 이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서북능선. 정글로 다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놈의 서북능선. <laughs>
아, 만만치 않습니다.
아, 진짜.
설악산을 잊었어요, 좀 전에.
대승령.
아,
<laughs>
여기가 설악산이었군.
역시 설악은 설악이다. 아,
그래도 곳곳에, 곳곳에 이렇게 물 적실 수 있는 데가 있어서 좋구만.
아, 어? 아, 올라가는데 그래도 조금 더위를 식혀줍니다.
여름 산행으로는 최고네.
에.
아하하.
<laughs> 아, 하늘이 노랗다가 아니라 파랗지만 노란. <laughs> 아직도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네.
지금 고도 얼마야?
고도 천사백칠십삼이고요.
아,
여기까지 오는데 네 시간 사십팔 분 걸렸습니다.
사백 정도에서 올라왔으니까 와, 천 킬로미터 올라왔네. 아, 천 미터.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와, 대승령이 좀 낮았다 생각했는데 이렇게 높았나?
그러니까 아, 누가 싶다 그랬어 저기 지금.
쉽게 생각했는데.
어, 아주 그냥
와, 이, 이 코스는 그냥 가볍게 가는 코스라고 생각했는데, 와, 아, 대단합니다.
<laughs> 아주 그래놓고 아주 그냥 <laughs> 더 힘들어해. 가보도록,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이 노랗다. <laughs> 와, 저기 귀때기가 보이고 있습니다. 진짜 거의 다 왔나 봐. 반가워, 귀때기.
와, 귀때기 다리 감추 이거.
<laughs> 사람 설악 대종주 어떻게 하는 거야, 진짜. 귀때기.
귀때기.
<laughs> 반갑긴 하지만 거기까지 가고 싶진 않다.
아, 또 가보자.
어. 대승령! 뭐야? 와, 고통, 고생과 환희의 교차점, 대승령!
와, 이쪽으로 오는 것도
만만치 않네.
와, 보통 일 아니네.
아, 아, 아,
아, 천이백십이네. 아까 거기가 천사백이었잖아.
아. 여기까지 오는데 다섯 시간 이십오 분, 십 점 이팔 킬로미터 왔습니다. 아우.
야, 진짜 이 문구가 볼 때마다 가슴에 와닿네.
아. 어.
와,
이제 거기, 거기 대체 장수, 장수대분소까지 몇 킬로지? 이 점 삼 킬로미터인가?
이 점 칠 킬로미터다.
이 점 칠 킬로미터? 오케이.
아, 장수대까지.
어.
자, 또 가보자.
어. 어, 여기서 이제 대청봉까지는 십삼 점 육 킬로미터 가면 되고요. 저희는 오늘 장수대 쪽으로 하산합니다. 저희가 저번에 한계령에서 귀때기청봉 타고 넘어와서 장수대로 하산할 때 깜깜할 때 내려가가지고 <laughs> 이쪽에 폭포랑 아무것도 못 봤거든요. 오늘은 좀 여유있이 보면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세 시 십사 분, 우리 하산해 보겠습니다. 아, 이게 대승폭포라고 우리나라에서 아주 손꼽힌 폭포라고 했거든요. 근데 물이 없어요. <laughs> 비가 안 와가지고 <laughs> 물 소리만 들려. 안타깝다.
한계 폭포가 있다는데 여기서는 안 보여.
어, 저희는 이제 물 없는 대승폭포를 보고 <laughs> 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 킬로미터 남았어요. 힘내볼게요. 갑시다. 아, 힘내, 힘내는데 힘이 안 나. 와, 다리도 탈탈 털리고 <laughs> 영혼도 탈탈 털리고 <laughs> 그러나 풍경에 탈탈 털린다.
야, 정상이 아닌데 view가 와, 진짜.
어. 와, 하산길 멋지잖아.
야, 경치
와, 다 왔다! <laughs> 오늘 십이선녀탕에서 여기 장수대까지 등산 끝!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최종 걸린 시간은 일곱 시간 삼십 분이고요. 십삼 킬로미터 걸었습니다. 수고했어.
어, 수고했어.
아. <laughs>